日本人ですか？
はいはい.
Yes, yes.
양각 go go.
여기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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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여기야.
리나 리나 좋아요 좋아요.
1, 2, 3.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One two one two one one two. 아, 레이나 있구나.
오늘도 남는 캐릭터는 방장 간만에 연막이 아닌 다른 캐릭을 해서 신이 난 듯하다.
척후대. 뭐야?
그림 지역시야 확보.
시야를 훔쳐주지.
리콘 미안하다.
지점 적 발견.
도와줄게. 메로.
재장전 중.
잡았다. 오, nice. A 갈 거야? 아, 야, A 둘인데? 오, 야, 이거 다 봐줬어?
거의.
기억자. 야, 여기 봐줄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어, 좋아.
잘 가라 사이퍼. 다신 보지 말자. 시야 확보 중.
A에서 적 발견.
날아볼까?
Bye. 시야를 훔치겠어.
개꿀.
재장전 중.
스파이크 설치.
이런 하찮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비밀은 없다.
1 HP, 1 HP.
1 HP?
Up home.
왜요? Nice, good job.
Yes, I think so.
내 세상이야.
Please, please,
지켜내고 말겠어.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처치. 스파이크를 확보했어. 스파이크 설치 완료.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맞게 맞게 맞게.
오, nice, good job.
여기야. 지역 시야 확보. 충격 화살이다.
시야를 훔쳐. 벌벌 떨어라. 다 내 거야.
이야, 레이나 형 멋있다.
스파이크 설치 완. 장난 끝이야.
뒤에 하나.
넌 죽었어.
Back behind.
중앙에서 적 발견.
재미있었어? 이제 내 차례야.
조용할 거다. 궁극기 준비 완료. 앞쪽 정찰 중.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큰일 날 뻔했다. 오, 다행이다.
끔찍한 적도 물리쳤다.
오, 오.
First blood.
사이퍼 B.
Double kill.
Go go go. Go B go B go B.
한국인인 것 같아.
Kill.
Nice.
Quadra kill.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Ace ace ace. Wave. Ace ace. 에라이.
에라이? 에라이? 어, 야, 잠깐만, 잠깐만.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지역 시야 확보.
Don't push, don't push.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Don't push, don't push.
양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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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Go back.
여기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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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여기야.
리나, 리나, 좋아요, 좋아요.
1 2 3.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One two one two? One one two.
평화로.
자. 오멘상, 오멘상.
돈이 필요하다. 고맙다.
はい、ありがとう。
리나, 좋아요?
아, 다 한국인 같은데.
No no no.
<laughs> 존나 웃기네.
日本人ですか？
はいはい.
Yes.
미친놈이다. 위해서야.
앞쪽을 정찰한다. 날아볼까?
야, 웨이.
Site two, site two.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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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제거했다.
오. 어?
대장전 중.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Very good, very good.
스파이크 설치 완료.
Behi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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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hind.
조금 냉정한 거야.
브리핑.
Good job, good job. 아니, 다 일본인 척하는 게 웃기다. 아, ping이 누가 봐도 한국인인데. <laughs>
소바상 빰 쳐먹다 됐어.
아, 오케이, 오케이. Yummy, yummy.
Good, good.
우마.
うまい,うまい.
앞쪽 정찰 중. 날아볼까?
오케이, 드론, 드론. No one site.
클, 클, 클.
기억자, 기억자. 오, Bomb drop 좆됐어.
Hey, yo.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Behind,
이쪽 경계 중.
조심해라. 괴물 간다.
에헤이, 조졌네 이거.
피닉스 뭐야 저거? <laughs>
아군이
개코 개코. 야코 개코.
드론 출격.
에이스 개코.
아이고.
아팠겠어.
나 recon 10 second.
적을 표시했다.
개코 개코. 개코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
개코 80.
앞쪽 정찰 중.
레이스.
재장전 중. 스파이크 설치 완료.
뒤 몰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여기 있네.
네 위치는 파악.
Wait, wait. 덧, 덧.
야야야 이거 나 개코 있어.
충격 화살 여기다.
눈을 가려서
부쉈어, 부쉈어. Broken 덧.
What the fuck?
아 그거. 근데 우리 이거 ping 왜 다 왜 이래?
왜냐면 우리가 다 한국인이기 때문에.
안돼.
아이 아이.
나가 나가.
앞쪽 정찰 중.
레이즈 포 레이즈.
오, 에이, 존나 많아.
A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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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다.
에이, many.
야 레이즈 90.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명중이다. 왜? 새 처치.
야 레이즈 필이야 레이즈 필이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90 90. 까비? A 플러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장난 끝이야. 넌 죽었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18, 18.
완벽. 궁극기 준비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거 되나?
뭐임?
아, 미안, 안 될 것 같아.
No time, no time, no time.
야, 씨, 뭐야, 근데?
치지직 치직 치직해님 치즈 1000개 감사합니다.
지렸다.
어, 뭐, 1,000원 감사합니다.
지렸.
오. 에이, 맛집인 거 소문났다.
플래시 하나 빠졌어.
에이, 사이트인.
어딜 감히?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No info, no info.
빰드랍이야, 파이크.
더 이상 적수는 없다.
나이스. 찍었다. 와, 안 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무결점 플레이. 공격팀 승리.
와, 이걸 졌어.
조심해라. 괴물 간다.